안녕하세요. MISO CYCLING 미소입니다. 동호인 최고를 가리는 장이자 한 해를 마무리하는 스테이지 레이스가 십일월 첫 주에 열렸어요. 이번에는 경남 지역에서 열렸는데요. 투르드경남 이천이십사 스페셜이라는 이름으로 목요일에서 일요일 사 일간 진행됐어요. 내년에 국제대회로 개최하기 앞서서 동호인 대회로 먼저 개최해 본 것이라고 하네요. 대회 코스 공지가 늦게 되는 바람에 대회 전날 자전거로 또 차로 진행을 했어요. 드디어 대회날 아침이 밝았어요. 대회장에 오니까 이제 내가 대회 나왔구나 하고 실감이 납니다. 배번을 잘 단 뒤에 검차를 하러 가는데요. 엠씨티 하루짜리 대회에서는 검차 후에 서명을 종이에 하는데 이렇게 signboard에 서명하는 경험은 스테이지 레이스에서만 할 수 있어요. 선수가 된 것만 같고 아무튼 기분이 좋아요. 저는 오백오십 밀리리터 물통에 퓨어렉스 프로 세 스쿱을 타서 두 개 준비했고요. 파워젤은 세 개 챙겼고 대회 출발 한 시간 전쯤 콜드브루 샷을 마셔서 집중도를 높여줄 카페인을 보충해줬어요. 다른 사람들은 로라를 타면서 웜업을 하는데 저희 다섯 명의 로켓 팀원들은 로라도 없고 웜업을 별도로 하진 않았어요. 초반 퍼레이드 구간에서 충분히 될 거라 생각하는 건지, 네, 하지만 큰 오산이었습니다. 이번 경남 대회는 대체로 출발 후에 머지않아 경기가 오픈이 되었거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별거 없을 거라 생각했던 통영 시내를 빠져나가는 그 구간에서 아주 가파른 오르막이 여러 개 있었다는 사실. 제가 코스 공유표를 물론 보긴 봤는데 직접 눈으로 보고 타보질 않아서 마음의 준비가 좀 안 된 상태였거든요. 거기에다가 평소에는 잘 연결됐던 파워 신호가 끊기면서 이십 분 동안은 제가 어느 정도 페이스로 달리는지 가늠이 안 됐어요. 그냥 쉴 새 없이 사람들이 저를 좌우로 다 추월을 해나갔고 본격 구간에 들어가기도 전에 흐르면 끝난다는 생각에 그저 버티려고 안간힘을 썼던 것 같아요. 와, 진짜 큰일 났다. 나 오늘 컷오프 하겠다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초반 이십 분이 엄청나게 높은 페이스로 진행됐고 팀원들도 그 구간이 정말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버티자, 편해지는 순간이 올 거야 라는 생각으로 버티면서 순환 구간의 메인 오르막에 진입하게 됐는데 이미 초반에 다리가 많이 털려 있는 상태여서 먼저 가는 사람들을 따라가지 못했어요. 앞그룹을 보내고 뒤를 돌아보니까 고댕댕이 속한 그룹이 오더라고요. 그곳에 여성 선수는 보이지 않았고 또 앞으로 먼저 지나간 여성 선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 컷오프 당하지만 않는다면 오늘의 목표를 달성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그 순환 구간 세 바퀴를 꾸역꾸역 버텼던 것 같아요.
제가 속한 그룹은 이미 저처럼 힘이 없어서 처진 사람들이 많았던지라 그룹의 속도를 올려주고 저를 편히 완주시킬 수 있도록 고댕댕이 많이 힘을 써줬어요. 그렇게 무사히 순환 구간에서 탈출을 할 수 있었고 같은 그룹에 속한 사람들과 함께 피니시 라인을 향해 달려나가기 시작합니다. 아, 근데 거의 다 와서 그 빠른 다운힐 구간에서 누군가 제 앞으로 낙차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체인이 뭔가 말려서 그 넘어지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내리막 속도가 워낙 빨라서 몸과 헬멧으로 그 바닥에 미끄러지는 모습을 제가 그 슬로우 모션으로 보게 됐는데, 아, 다 와서 왜 넘어져 하고 하는 안타까움도 있었고, 또 나도 휘말릴 수 있었을 거란 두려움, 그리고 그래도 나아가야 된다는 생각 등등 낙차 현장을 마주하면서 많은 감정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낙차 현장을 피니시 직전에 마주하기도 했고 다음날 경기가 있으니까 피로를 최소화해야 되기도 하고 이제 여성 카테고리로서 피니시 스프린트 경쟁을 다른 남성 라이더들과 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에 피니시는 그룹의 뒤에서 안전히 했어요. 격렬했던 첫 번째 날 여성 선수는 저만 완주하면서 오 점의 포인트를 가져가게 됩니다. 디엔에프한 선수들은 다음날 경기를 출전할 수 있고 일 포인트를 받게 됐어요.
첼로 로켓의 김미소 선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김미소 선수에게.
언제 입어도 뿌듯한 여성 일 위를 상징하는 핑크 저지를 입었어요. 이번에는 저지 모양의 트로피네요.
투르드 경남! 투르드 경남 이공이사 오늘 목요일 통영을 시작으로 해서 거제, 남해.
미소 좀만 더 높게. 서진이보다 높게. <laughs>
가장 험난한 스테이지 투 거제. 역시나 답사 라이딩을 못했었고 전날 대회 종료 후에 차로 답사를 했어요. 아, 근데 막막해지더라고요. 남자 선두권과 대략 계산을 해봤을 때 오르막 한 개당 벌어질 간격은 몇 분 정도? 그게 총 열네 개니까 거의 이십 분 정도 늦는다는 계산이 되더라고요. 여자는 완주를 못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그냥 두 번째 날은 유산소로 회복 라이딩을 할까? 포기를 할까? 뭐 그런 생각이 가득 차게 됐어요. 그리고 실제로 고댕댕과 함께 유산소 라이딩을 하면서 잘릴 때까지 한 바퀴만 잘 타보고 회복하고 셋째 날 잘 타자라고 얘기도 했었어요. 저희 팀원들은 로라를 안 가져왔기 때문에 스트레칭이나 마사지건으로 대회를 준비를 했고요. 어, 첫 번째 날과 비슷하게 퓨어렉스프로 세 스쿱 탄 물통을 두 개, 파워젤은 세 개 챙겼고 콜드브루샷도 출발 전에 먹었어요.
자, 이제 출발 삼십 분 전 화장실을 다녀왔는데, 아, 대자연이 시작됐네요. 원래 주기대로라면 대회를 마치고 시작인데 이렇게 빨리 할 줄이야. 어쩐지 다리도 통통 붓고 소화도 잘 안 되고 머리도 아프더라니. 하지만 평소에도 그날이면 통증이 없을 경우에는 그냥 라이딩을 했었기 때문에 그냥 타자 생각했어요. 그리고 난 오늘 일찍 컷오프 당할 것 같으니까. 두 번째 날부터는 리더들은 맨 앞줄에서, 이십이 내 선수들은 앞쪽에서 출발을 하게 됩니다. 메인 오르막을 앞두고 빽빽한 간격으로 달리는 선수들, 그리고 머지않아 오픈 됐는데요. 그래도 일단 대회 상황이니까 바로 유산소 페이스로 놓지는 않았어요. 시야에 여성 선수들이 열심히 달리고 있기도 한 이유도 있었는데요. 와, 근데 첫 번째 uphill 경사도가 정말 어마어마했어요. 전날에 데미지로 다리가 점점 굳고 라파의 민주님, 람사스의 현주님을 앞으로 보내고 맙니다. 첫 오르막의 다운힐 후에 여성 선수들이 있는 그룹과 약간의 거리를 두고 이제 좁히려 하는데, 자, 일 번 생각. 어차피 여자는 컷인 못하지 않을까? 두 번째, 여기서 힘쓰기보다는 오늘 아끼고 셋째 날 확실히 일 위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삼 번, 나는 오늘 그날이니까. 이런 <laughs> 생각이 들면서 페이스는 점점 떨어지고, 지금 돌아보면 결정된 것은 하나도 없는데 먼저 안 될 거라 속단하고 잘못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뒤에서 고댕댕이 나타났고 앞그룹은 곧 잡힌다는 이야기에 힘을 내서 다시 달렸어요. 다리는 무거웠지만 점점 가까워지는 여성 선수 그룹에 오늘 컷오프가 언제 될진 모르겠지만 이 그룹과 끝까지 간다, 해낼 거야 라는 생각으로 바뀌게 됩니다. 역시 경쟁을 해야 저는 눈빛이 바뀌나 봐요. 거제 코스는 오르막 뒤에 바로 tricky한 다운힐이 이어지는데요. 제가 다운힐과 코너에 자신이 있기도 해서 오르막에서 처지는 거리들을 다운힐에서 크게 좁혔던 것 같아요. 다만 위험을 감수해야 하긴 했죠. 지금 돌아보면 어떻게 그렇게 <laughs> 내려갔나 싶어요. 결국 여성 선수 그룹과 합류되어서 두 번째 랩이 시작됐고, 두 번째 랩의 메인 오르막에서 현주님이 떨어지고 그 다음이었나 민주님도 힘들어 하셨던 것 같아요. 물론 저도 페달을 굴릴 힘이 없었지만 계속 나아가야 한다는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고댕댕은 두 번째 랩 중반쯤에 다운힐에서 멀어지게 됐고 저는 홈바이크 선수들이 포함된 그룹에서 계속 계속 달렸어요. 유산소 한다는 생각으로 파워젤을 조금 부족하게 가져왔었는데 같은 팀의 도훈 형님께 파워젤 하나 남는지 물이 떨어졌는데 물 좀 줄 수 있는지 물어본 뒤에 단비 같은 보급을 받게 됩니다. 진짜 없었으면은 끝까지 못 갔을 거예요. 도훈 형님 감사합니다. 안 끝날 줄 알았던 열네 개의 오르막도 이제 정말 끝이 났고 마지막 다운힐만 남은 순간 인내하면 끝은 언젠가 오는구나 이런 교훈을 정말 자전거 타면서 많이 느껴요. 세 시간 가까이 고강도로 타왔고 빠른 내리막에서 사고가 나지 않도록 더욱 집중했어요. 역시나 피니쉬는 남자 선수들과 경쟁할 이유가 없기에 안전하게 피니쉬했고요. 어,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도록 만들었던 스스로도 신기했던 날이었어요. 물론 처음에는 해이했던 생각으로 중요한 타이밍을 놓쳤었지만 다시 한번 기회를 만들어준 종석이와 홈바이크 선수분들, 그리고 꼭 필요한 보급식을 나눠준 팀원 형님, 그리고 같은 그룹에서 서로 의지하면서 달렸던 다른 선수분들께도 모두 모두 감사를 전합니다. 그렇게 두 번째 날도 핑크 저지를 사수합니다. 오 점을 더해서 포인트는 총 십 점. 다음날 남해에서 한 번 더 일 위를 하면 핑크 저지를 확정 짓게 됩니다. 하지만 부하가 정말 상당했는데요. 수업을 마치고 달려와준 팀의 메딕 선영이의 마사지로 피로를 풀었어요. 세 번째 날은 낙타 등이 많은 코스로 짧고 굵은 인터벌이 아주 많이 발생할 것을 예상했어요. 물론 셋째 날이라서 선수들의 다리가 많이 무겁겠지만 또 그렇지 않은 선수들도 있을 거거든요. 초반 인터벌만 잘 버티고 그룹이 나뉘어질 때까지만 버티면 안전하게 완주 후에 핑크 저지를 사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승찬이 듀라에이스 아프지 마라.
아, 짱!
손가락 괜찮아?
할만해요.
아, <laughs> 안 괜찮은데 탈만한 거지? 아이.
할만해요.
해피 해피 한 번 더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 나랑 핸드폰 날아갈 것 같아. 아, 어제 그거 보고 깜짝 놀랐네 진짜. <laughs> 미소의 공기압은
칠십.
댄싱으로 바람 넣어주세요. <laughs> 미쳤나. 오늘은 촬영자입니다.
어, 진짜?
뻥이야 뻥이야. <laughs> 뻥이야 뻥이야.
나는 맨날 속아.
아니, 내가 안 탄다 그러면 그냥 다 믿는 것 같은데.
나 다 믿어.
아, 미소가 너무 빨라가지고. 아, 내, 내일이 내일이 제일 제일 무서워요.
내일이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는데.
아니, 그러니까 내일은 안전하게 타면.
대단해.
어.
마지막에 두 번째 uphill 올라오는데 사람들이 표정이 거의 막 다 이렇게 혼이 나가서 막, 아, 막 이러면서.
아. 아, 맞다. 피니시 안 보고 거기 있었지. 나 재밌게 올라간대, 두 번째.
어, 맞아, 맞아.
<laughs>
종석이 재밌게 올라가. 종석이랑 성환이는 재밌게 올라가더라고.
아예.
아니, 어저께 열일했어요? 진짜로? 했다고 하는데?
아, 열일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물어봐야 돼, 당사자한테.
<laughs> 했어. 어, 그거, 그거, 그거 그렇게 맘 편하게.
반응이, 반응이 좀 느렸어.
<laughs>
어, 오늘 맞아.
아! 아, 내 빵 셔틀. <laughs> 본인의 모습을 한번 보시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아, 추하다. <laughs> 웜업하려면 어쩔 수 없지.
코 맞고 하면 기분이 좋으신가요?
아니요, 별로 안 좋습니다.
<laughs> 육십 킬로그램짜리 분원인데 어제는 동, 동부 십사 고개.
답답합니다. 아,
어제 동부 십사 고개. 일 등팀 홈바이크의 작전을 염탐하러 왔습니다.
Airdrop 하는 모습 보여.
아. <laughs> 작전은 airdrop으로 역시 엠지팀. <laughs>
자, 여기가 퍼레이드 구간입니다. 퍼레이드인데 바로 고각 경사더라고요. 아니, 이렇게 이런 데서 시작하는 게 어딨어요. <laughs> 퍼레이드임에도 오르막이 경사도가 꽤 세서 한 이백육십 와트 정도로 힘을 써서 달렸는데 제발 천천히 가달라고 애원했어요. 남해 스테이지는 바람이 정말 강했는데요. 여기에 끝없는 낙하 등이 저를 괴롭혔지만 잘 버텨냈고 어, 마지막 uphill 피니시만을 남겨두게 됩니다. 같이 고생한 고댕댕과 함께 손하트 날리면서 동반 피니시 예쁘게 하려고 했는데 밀어넣기로 남자친구 이겨먹는 여자친구였습니다.
첼로 로켓 소속의 김미소 선수 축하합니다. 뛴 김미소 선수 올라오셨고요. 군수님께서 핑크 저지를 수여하고 계십니다.
야, 멋있다, 언니 멋있다.
<laughs> 군수님께서 간략하게 인터뷰하시고요. 덕담 전하고 계십니다. 어, 서울에서 오셨다고 합니다. 군수님, <laughs> 최고의 영예를 안으신 네 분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모두 축하드리면서요. 오늘 시상에 포함되지 않으시기에 찬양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전거, 자전거랑 같이.
이상
먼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상남도 자전거 연맹 부회장님이신 강둥.
다시 만나뵐 수
오늘 잘 들어갔다면서요?
네.
있기를 희망하겠습니다.
이제 내일만 남았네요.
아, 내일 또 열심히.
창원 스테이지는 평지 크리테리움으로 팩이 거의 찢겨지지 않고 많은 사람들이 뭉쳐서 달리게 되는데요. 어, 위험하기 때문에 안전히만 완주해라 라는 미션을 고댕댕이 줬습니다. 네, 그래서 안전하게만 자유롭게 타고 오기로 합니다.
불 꺼진 숙소.
파워의 비결은 시리얼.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요.
아닌데. 어차피 여기서 이거, 이거 때문에 두 개만 쓰는 게 낫네. 못 들었어, 미소야.
달라붙어 가보겠습니다.
야, 미소. 뭐야, 미소 낙차할 뻔. 무법자, 무법자. 가속 받을 때까지만 피 빨고 다 받아서 나가면 되지 뭐.
로켓이다. 로켓이야.
어! 어! 안녕하세요. 은재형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아, 뭐 프레임이야? 힘이 너무 세서 아, 자전거를 아끼지 않는 남자. <laughs> 레이스가 중요하다.
퍼레이드 낙차.
네.
저 때문에 휘말린 분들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last 사 킬로미터 때 행어 박살. 저 때문에 또 밀리신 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빌런입니다.
아, 영상 보니까 다 잘 가셨더라고요.
<laughs>
첫 번째 낙차는 안타깝지만.
아, 아, last 사 킬로미터 당기고 박, 박살나가지고 행어가 derailleur가 말리면서 제 뒤에 있던 분들이 또 약간 좀 자리를 못 잡지 않았을까.
네. 네. 아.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 뒤에 한번 소강돼가지고 괜찮습니다. 네.
아, 아, 다, 다행이네요.
괜찮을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괜찮아요. 오늘도 몸 괜찮고?
아, 너무 몸 완전 말짱합니다.
중립차로 일, 이 등.
<laughs> 어?
하!
시마노에.
시마노에서 연락 오기를.
<laughs> 자전거 반납하세요. <laughs> 우와, 감사합니다.
근데 열 바퀴 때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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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찍었어요, 이걸? 우와, 미쳤다. 안녕하세요.
제 양말 보세요, 양말.
아.
미소 양말 최고예요. 어, 더러운 거 봐. 제 양말 깨끗하지 않나요, 여러분? 저 이거 심지어 손빨래 한다고요?
아, 예.
대박.
오늘 형준이 몇 등 하나요? 이 등, 이 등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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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거! 그럼 이거.
<laughs> 아저씨가 되어버렸어.
<laughs>
최고예요. 안녕하세요.
한 바퀴 타고 들어오면서 우리는 꼬링하면서 이쪽으로 오면 돼. 어?
<laughs> 먼 곳까지.
알았지? 어.
<laughs>
까꿍! 까꿍! 까꿍!
오늘도 왔습니다.
아, 오늘?
오늘 왜 코 안 막으세요?
아직, 아직 막을 시간이 아니야.
네. 아, 아직 아니에요?
아, 아직 아니야.
아, 그걸 막아주시게요?
<laughs>
어제는 하얀 소면 오늘 좀 까만 게 들어가네요.
쓰다 보니까 까매졌어요.
<laughs>
원래 계획은 그게 손잡고 가고 그런 거 아니었어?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야, 미소 그냥 바로 치던데 그냥.
아, 이게 여기는 제가 미소를 서포트할 수 없는 그런 흉악한 코스이기 때문에 peloton 뒤에서 그냥 peloton을 관망하다가 뭔가 잘렸는데 미소가 뒤에 있다. 그러면 그때 제가 한번 불살라서 붙여줄 수 있으면 좋겠는데 못 붙이겠죠?
아, 그래도 하셔야죠.
아, 네. 아무튼 그런, 네. 사실은 원래 뒤에다가 사람 모아가지고 이열로테 연습하는 훈련조 만들려고 그랬는데 아, 사람들이 안 해줄 것 같아.
관망조. <laughs> 관망조.
지금 다 욕심으로 가득 차 있어, 두 눈이.
어, 어, 욕심 가득 차 있어 지금.
근데 코스를 완전한 평지로 생각했었는데 창원시청 쪽 방향으로 약한 오르막이더라고요. 당일 아침에 알았는데 힘을 쓰지 않으면 잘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로켓 화이팅!
아,
첼로켓 화이팅!
도지사님의 창원시의회 권성희
아, 타고 왔어요?
네, 한 바퀴, 한 바퀴 타고 왔어요.
답사했어요? 안 추우세요?
부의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추워요.
자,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신 내빈분들의 축하 메시지까지.
안녕하세요. 로켓 레이싱 팀의 고종석입니다. 와, 지금 사 일짜리 대회 다들 처음이실 텐데 여태까지 무사히 오셔서 고생 많으셨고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굉장히 대단한 거니까 오늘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할 수 있는 거 다 쏟아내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와!
아, 예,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 출발할 때 한 번, 이, 일, 출발! 네, 투르드경남 이천이십사 스페셜 대회 창원 구간 마지막 출발 진행하고 있습니다. 선수 관계자분들 모두 오늘 안전하게 좋은 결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함께 손 한번 흔들어 주실까요?
미소나가 나한테 핵폭탄 주고 갔어.
리얼 리얼 폭탄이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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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 버리지?
주머니에 넣으면 여기서 어디로 셀지 몰라. 리얼이다 이거.
이거 어디다 버리지? 야. 사람 진짜 많다.
멀리 창원까지 오신 선수분들이 삼 킬로미터 퍼레이드가 끝나고 옆으로 빠집니다. 그리고 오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됐는데요. 원형 로터리 구간은 도로가 워낙 넓어서 위험하지는 않았고 로터리 진입 전까지 고속 직선 다운힐에서 봉을 피해서 로터리 안쪽으로 들어가는 그 순간 정도가 위험했던 것 같아요. 사실 순위 욕심이 더 있었다면 더 위험을 감수하고 자리를 잡았을 텐데 쓸 힘도 없고 <laughs> 다리도 없고 앞자리에서 더 위험하지 않을까 싶어서 적당히 자리를 잡으면서 달렸어요. 오르막은 대체로 버틸만 했지만 쉽진 않았어요. 유턴 구간에서는 삼 일간 쏟아낸 집중력이 바닥이 났는지 판단을 잘 못해서 자꾸 인코너로 속도를 거의 정지에 가깝게 줄였던 것 같아요. 다시 가속하기까지 힘을 좀 많이 쓰게 됐고요. 아, 제발 얼른 빨리 이 바퀴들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막 그런 생각으로 버틴 것 같아요.
김민서! 박이야! 김민, 어여, 김민서! 도훈이야! 어, 마샬 빨리 가, 마샬 빨리 가. 화이팅, 화이팅! 김민서 화이팅! 돌려! 와, 씨, 안 보여. 박이현! 김민서! 경호 형 그쪽에 가고, 도훈이 형 가고. 박이현, 저기 있다. 박이현 화이팅! 김민서 화이팅! 도훈이 형 화이팅! 종석이 화이팅! 박이현 화이팅! 김민서 화이팅! 도훈이 화이팅! 오, 화이팅 화이팅! 박이현! 오, 안 보여. 김민서! <laughs> 박이야, 박이야! 어. 노야! 미소 화이팅! 박이야! 오, 예. 김미소 화이팅! 돈이 <laughs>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경호 화이팅!
드디어 마지막 로터리를 돌고 피니시를 향한 오르막 구간. 앞쪽으로 노란 헬멧의 연수님이 보이는데 온 힘을 다 짜고 <laughs> 열심히 달려도 거리가 좁혀지질 않더라고요. 네, 다리를 다 썼습니다. 그렇게 저는 이 위로 피니시하게 됩니다. 후회 없이 진심으로 달렸는가에 대해서는 아쉬움이 조금 남더라고요. 다음에는 여성 라이더도 선두권에서 피니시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
다친 사람 없이 끝내는 거 처음인 것 같은데.
재밌었어?
네, 개꿀잼.
보는 재미가 있어.
재밌었습니까?
최고. <laughs> 답사를 못 왔었어요. 그래서 그냥 전날에 뭐 차로 돌거나.
성우 형 재밌게 잘 타셨습니까?
네, 잘 탔습니다.
초반에 미소 뒤에 있으셔갖고 든든하게 저 뒤에서 놀고 있었습니다.
음, 힘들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마지막 바퀴에는 이현이 도와주려고 쭉 거슬러 올라갔는데 이현이가 저랑 완전 반대쪽에 있어가지고 형은 왜 마지막에 힘 안 썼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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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여기 있잖아요.
아, 힘 썼구나.
<laughs> 네, 예, 그렇습니다.
마지막에 제일 앞에 있었구나. 그래서 흘렀구나, 뒤로 쭉.
비위 잡았습니다.
아, 비에 잡으셨어요? 아, 잘하셨습니다.
네, 그랬습니다. 네.
아, 이렇게 잠깐만, 이거 어떻게 찍는 거야?
와, 멋있어.
좀 확대해서 찍어야 돼? 어, 나 동영상인데? <laughs> 잠깐만. 잘 못 찍었어.
제가
나중에 받아.
아니라 매일매일이 솔직히 힘들었고 점점 하루하루 매일 타면서 예, 조금씩 이제 감을 나와가지고 이렇게 오래 타본 적이 없고 맨날 바로 허덕대니까 진짜 미소 씨가 얼마나 그동안 대단했는지 <laughs> 진짜.
여자가 남자 시합에 껴서 하는 게 어려우니까 미소 보면서 이제 타는 미소 씨 보면서 타는 거를 많이 많이 봤지.
진짜 예, 조금씩 이제 알았죠.
어떻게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지.
예, 지금까지 하나도 뭐 모르고 그냥 막 탔으니까.
예, 우리는 어, 미소 씨 뒤에서 탈 때는 그게 목표였어.
근데 너무너무 노련하고 진짜 잘 탄다.
어떻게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지.
살아남아야 되니까요.
예. 축하해요.
수고하셨습니다. 일단 시상대.
네.
유튜브?
아, 어제 너무 아까워서 커피를 찍으니까 제가 하니까 진짜 빠졌어.
유튜브? 미안해요.
아니 아니 난 생각지도 못했어. 그런 걸 찍을 거라는 걸.
아, 찍어야지.
시합 중에.
좋을 때라 그렇습니다. 저희가 좋을 때라.
자, 일 위를 차지한 첼로로켓 김미소 선수 축하합니다.